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드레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올 것이 왔군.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한 사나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운이 좋은 모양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없지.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법자 한 명이 합류하려 하는 것 같은데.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형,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아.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바보는 약도 없지.
업그레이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형님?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난 나쁜 남자야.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뭔 일이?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바보는 약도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라짐의 적은 고통받으리라.
받고 있습니다.
야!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칼디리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알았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지랖 넓기는
아예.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그, 시간 낭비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업그레이드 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눈 크게 떠라. 적이 살아있다.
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계속하세요. 예. 갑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한다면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얼른 나가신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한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좋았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솔직히 기쁜 마음이 드는구나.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온종일 짓거리
업그레이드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반드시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없지.
고삐 풀린 망아지가 산책이 하고 싶다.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둠으로부터 달아날 수는 없이.
알겠습니다.
시간 낭, 난 나쁜 남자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이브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반드시 한다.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홀쭉이 나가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마주쳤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네 힘을 보여줘라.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우리를 화나게 하면 안 되지. 온종일 짓거릴 셈. 그래서 내가 얻는
업그레이드 완료.
다들 짐 챙기고.
건 뭐지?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짓거리. 시간 낭비하지 마라.
다들 짐 챙기고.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왕복선들이 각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안 좋은 일인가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난 나쁜 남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고. 돈이랑 넓기는 한다면 한다.
좋습니다. 불린 망아지 아고마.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잠시나마 평온함을 즐겨야겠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아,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자야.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라이브나 좀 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왜 저렇게 도망가는 거지?
한다면 한다.
좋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업그레이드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한다면 한다. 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이동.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다들 올라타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기대했던 대로군.
이렇게 하지 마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없지.
이동.
난 나쁜 남자야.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놈들이 달아나려 한다. 허용할 수 없어.
시간 낭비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라이브나 좀 할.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난 나쁜 남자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반드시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왕복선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해낼 줄 알았다.
난 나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인내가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법.
사랑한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난 나쁜 남자야. 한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한다.
동맹이
반드시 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운명의 문턱을 건넜고 이렇게 살아남았다.